예. 연필을 갈아서 조금 놓고 휴지 손가락에다가 해서 살 문지르면 이렇게 돼요. 그리고 이게 완전히 지금 환하고 어둡고 한 것들이 잘 표현이 된 거잖아. 지금 여기가 바다 물속이고, 그리고 여기가 바닷물이 여기까지 들어왔다 찰랑찰랑 하는 게 표현이거든요. 이게. 그래서
잘 그리셨어.
아, 순자 지금 진짜 순자 실력이 너무 많이 늘었어.
오, 엄청 좋아졌어.
아, 나 볼 때마다 기대가 한다니까.
진짜로. 어.
아, 참 잘 그리셨어요. 네.
야, 표현하는 거.
아유, 걱정하지 마세요. 내가 그림이 다 그려요.
아, 너무.
나는 지금 오면서 아우 내가 괜히 오는 건가, 나 못하면 어떡하나 <laughs> 그 걱정하면
그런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돼요.
지금 나는 딴 사람보다 우리 여기 왕언니, 여기 왕언니 하나도 동그라미도 못한다고 그러더니.
그냥 나 엄마 놀다 온다고 생각하고 가래. 아유, 나 그냥 엄마 놀다 그냥 놀러 가. 그냥 놀러 간다고 생각해.
정말 잘하셨어요. 예, 이거 봐봐.
아우 그러니까.
예.
운동 삼아 다니는 거지.
야.
나는 그래.
요런 게 깔끔하게.
아니 나는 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보면서. 아.
자, 여기 잠깐 보세요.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항상, 자, 여기 보세요. 자, 리바이브는 안 할 거야. 그림을 그릴 때 항상 우리가 중심이나 자리를 잡죠. 네. 자리를 잡을 때 여 밑에 가서 밑에에 어떤 게 있을 때에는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어요. 그런데 만약에 이게 밑에가 없고 요 건물만 그린다 그러면은 요 건물이 너무 위로만 가서 붙으면은 그림 다 그려놓고 보면 집이 앞으로 꼬꾸라질 것 같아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요런 거 하나만 그릴 때는 조금 밑으로 그래야지 안정감이 있어요. 그래서 요런 거 우리 하나 그릴 때 만약에 제가 그래서 이 스케치북 한 장에 그림 두 가지 이상 그리지 말라 그랬죠. 네. 왜 그러냐면 두 가지 이상을 그리게 되면 여기도 그려야 되고 여기도 그려야 되고 그래요. 그러면 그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를 분간하기가 힘들어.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스케치북 한 장에 그림 하나 아주 작게 그려도. 그래서 여기 그릴 때 이렇게 건물만 하나 그릴 때는 조금 밑으로 내려와야지 안정감이 있고, 이렇게 밑에 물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건물이 올라가도 상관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돼요.
이런 찰필.
자, 그 다음에 찰필. 찰필.
찰필 하얀 거.
응, 하얀 거. 찰필.
꽂으라 했죠, 이렇게.
응.
손에 꽂아요, 이렇게.
찰필. 자, 전동지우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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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에 이렇게 꽂아.
여기 꽂아야 돼.
우리 이거 계속 연습해야 돼. 전동지우개.
웬만한 거 알겠는데 얘를 잡아야 돼.
바세린!
전동지우개.
바세린.
찰.
바세.
아이고 이거 가고 묻어놨대요. 바세린!
선생님
바세린은
찰지우개.
바세린.
찰떡지우개.
그 다음에 떡지우개.
떡지우개. 아, 얘 떡지우개 찰떡이 아니고?
떡지우개. 예.
떡,
뭐요, 그게?
떡지우개.
떡 지우개.
예.
센 브랜드 찰필.
떡지우개.
난 이름 모르고
예. 근데 이제
떡지우개.
찰필 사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브랜드 사용하는 거를 지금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아주 미숙해요.
잘 모르겠어요.
예.
근데 이제 찰필하고 찰필도 원래 가는 게 있고 굵은 게 있고 그래요.
예.
그런데 지금 현재는 저는 그래요. 지금 될 수 있으면은 연장을 그렇게 많이 안 시키려고 그래. 나는 이제 배우는 사람이니까 다 있어야 되지만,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찰필하고 브랜드하고 전동지우개를 잘 사용을 해야만 좋은 작품이 나와요. 이 연필 하나만 가지고 그림을 그리는 게 진짜 대단해요.
맞아요.
그리고 될 수 있으면 가방에도 요매는 조그만 요매는 거 가면 문방구 가면 다 팔아. 요매는 수첩들 같이 생긴 거 드로잉 수첩이라고 있어. 연필로 하고 그리는 수첩. 그거 가방에다 넣고 다니면서 아무데나 가서도 앉아서도 그려. 그러면은 사람들이 뭐 여기 머리에 꽃 꽂은 여자라고는 안 그래.
멋있게 보지.
저 할머니 참 멋있다. 카페 같은 데도 들어가서 앉아서 좀 그려봐. 커피잔을 그려도 되고 뭘 아무나 뭘 그려도 되니까. 예, 그래서 연필만 가지면은 어떤 좋은 작품이 딱 나와요. 그래서 대충 그려갖고 집에 와서 마무리하는 거죠. 그래서 자, 오늘은 이게 뭐냐면은 제가 그 카톡방에 여러분들을 할 거 올려놓을 거예요. 올려놓을 건데 여기는 지금 이게 너무 새까맣게 나왔어. 제가 지금 카톡으로 보낼 테니까 여러분들이 카톡을 좀 쳐보세요. 이게 너무 진하게 나와가지고
아이고, 이 학생은 진짜 안 되겠네, 이 학생은.
여기서부터 또 중간이에요. 중간.
이게 참 그냥 가지고
이렇게 중간. 여기 장독 있죠?
네.
네. 네. 장독 있는 데서부터 이렇게를 먼저 줄을 그어놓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시냇물 같은 게 있어, 옆에. 그렇죠?
또랑물인가?
예.
또랑물.
예.
또랑물?
그러지를 말고 이게 빠르겠다.
물 아니에요.
여러분들이 이걸 안 보여. 잠깐 나오세요.
공공물.
장독을 그리면 돼요. 그래서 장독을 다 그려놓고 난 다음에 나무 올라가서 그리면 돼요.
아까 옥자쌤은 여기 이거를 좀 여기 좁게 색칠할 시간이 있어.
들고만 다녀 항상.
나도 옛날에 많이 그랬어. 보지도 않는 책을 두 권씩 세 권씩 가방에다 넣고 계속 들고 다닌다.
그래도 책가방이라도 들고 다녀야지 폼나잖아. <laughs>
이제 집에 가서 좀 보려고.
그죠? 그러니까.
그럼 그거 그 이튿날 도로 들고 <laughs> 한 번도 안 보면서. 그리고 또 넣어가지고 다녀.
마음은 볼 것 같은데.
아유, 그러고 살았지.
당연한.
그래서
그리고 내가 이거 잘 그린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 취미로, 그리고 저녁에 집에서도 테레비만 앉아서
원래 그런 게요.
테레비 보지 마세요.
보면은 사람이 움직이질 않아요.
예.
테레비를 보면 뇌도 다 죽어가는 거예요. 근데 저녁에 앉아서 그리면은 시간이 너무 잘 가요.
맞아. 3시간은 금방.
예, 3시간은 금방.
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연습하고 이러는 게 조금 지루할지도
진짜야, 이거 집중도가
예.
모르지만 이제 조금
완전 끝내줘.
집중도가, 예.
하시면은 다음 주에부터는 이제 같이 그려나가요. 속이 못 쌌어. 속이 못 쌌어. 그래서 요거로 그리는 거는 안 돼요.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우리가 흔히 그냥 쓸 때나 그냥 이렇게 하는 거고, 지금은 똑바로 긋는 거. 똑바로 긋는 거. 예. 그래서 우리가 원도 여기 지금 원이 있죠. 올챙이에. 이 원도 우리가 그냥 그리는 법은 다 틀려요. 이렇게 그리는 사람 있는가 하면 이렇게 그리는 사람이 있어요.
잘 그리시네요?
근데 이거를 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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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서 그리는
<laughs>
떨려요?
사람.
약간 떨려요, 손이.
근데 이렇게 끊어서 그리는 건 절대 안
<laughs>
손이 떨려요?
되고 한 번에
가슴이 떨려요?
손도 떨리고 가슴도 떨리고 다 떨려요.
한 번에 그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.
<laughs>
여기서 보면은 눈이 이렇게 있잖아요. 동그라미로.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가도 상관없고 이렇게 가도 상관은 없어요. 그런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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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눠서 그리는 거는 안 돼요. 그래서 요렇게 어느 선으로 긋든 간에 한 번에 그리는 거.
아, 그래서 난 한 번에 그리려고 별을 그리려고 보니까 잘 안 그려지더라고.
아, 이거는 한 번에 그리는 게 아니고 원을 그릴 때.
안 되더라고. 어.
그리고 요거는 그릴 때는 반드시 똑바로. 예, 똑바로. 예. 그리고 요런 거 그릴 때는 이어서 이렇게 그리시지 말고 한 번에. 예. 그래서 요럴 때는 요 손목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긴 거를 그릴 때는 이 팔을 전체를 다 움직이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이 긴 것도 한 번에 그리는 거.
너무 모양 나요?
항아리가 너무 커요?
예.
아이, 크면 어때요? 이 집에는 큰 항아리만 사왔어.
어, 우리는 부잣집이라
<laughs> 부잣집이라 큰 항아리만 사왔어. <laughs> 큰 항아리만 사.
너무 너무 커거든.
아니, 큰 것 좀 주고 줘. 야, 옥산에도 좀 주고.
그러게 그러게 옥전에 너무 작아.
아니, 나는
좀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조금 나눠 가져.
근데 얘는 항아리가 술 먹고 그린 사람 같아.
음, 어,
여기가 지금 우에가 이렇게 이렇게 줘봐. 여기가 지금 요렇게 됐잖아.
음, 음,
됐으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가서 요렇게 와야지. 요렇게. 이렇게. 그리고 밑에는 반드시 똑바로 져야지 돼. 여기가. 예. <clears throat> 근데 아유 진짜 항아리 크다. <laughs>
줄여야 돼.
나무 이거 선생님.
놔두고 여기
여러분, 안 된다는 말을 하지 맙시다.
네. 네. 잘 될 겁니다.
이거 여기도 우에가 다 동그랗.
그래서 안 된다는 말을 하지 맙시다.
우에가 이렇게 약간 각이 지면서 이렇게 동그래지면서.
얼른 스스로 감탄하세요. 오, 잘 되고 있어. 시작. 오, 잘 되고 있어. 너무너무 잘 되고 있어.
너무너무 잘 되고 있어요.
나 80에 화가로 뽑히면 어떡하지? 화가로 뽑히면 어떡하지? 응? 그럼 대학에 가서 강의해야 돼. 유경순 교수님, 대학에 가서 강의해야 돼.
배워야지 뭐.
대학 가서 강의하려면 뭐부터 배워야 돼? 그렇지. <laughs> 알고 있네. 아, 여기 정답을 다 알더라니까. 다 알지. 그럼. 예. 이런 거 배우면 좋아요. 여러분, 방망이와 몽둥이의 차이가 뭘까요?
가려진 거지.
방망이는 뭐고 몽둥이는 뭐예요?
그런 건 그냥
방망이는
예.
두 개기만
방망이는 두드리는 거고
몽둥이 때릴 때 쓰는 거야.
몽둥이는 <laughs> 때리는 거고.
아이고 사라.
아니, 두드리는 거나 때리는 거나 똑같지. <laughs> 예.
방망이는 펴는 데 쓰고.
방망이는 목적이 있게 태어나는 거래요. 그래서 야구 방망이, 그죠? 예. 근데 몽둥이는 뭔지 알아요? 우리 자랄 때 엄마가 보이는 거마다 손에 잡으면 <laughs> 몽둥이야. <laughs> 빗자루도 몽둥이, 책도 몽둥이, 신발도 몽둥이.
부츠깽이.
<laughs>
부츠깽이. 부츠깽이도.
그렇지. 신발짝이 들으면 그 신발짝이 뭐가 됐어?
몽둥이.
몽둥이가 됐잖아. 여러분, 이런 거 언어 유희 배우세요. 예, 혼자 키득키득 웃을 일이 많아요.